그 해 봄날처럼 인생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순간에 과거를 불러온다.
70세 이정희는 혼자 남겨진 조용한 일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사랑의 기억을 다시 마주하게 된다. 창밖으로 봄바람이 불어온다. 정희는 차분한 표정으로 편지를 펼친다. 정희는 편지의 첫 문장을 읽으며 가슴이 먹먹해진다. 오랜만이야, 정희. 그때의 우리는 얼마나 순수했는지. 40년 전 그녀의 첫사랑 박태수의 이름이 적혀 있다. 정희는 눈물을 흘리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린다. 그와의 풋풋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떻게 끝났는지. 젊은 정희와 태수가 함께한 봄날의 모습들이 스쳐 지나간다. 웃고 떠드는 모습, 그리고 이별의 아쉬움. 정희는 편지를 읽으며 태수의 요청을 고민한다. 마지막으로 만나고 싶어. 그녀는 어떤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지 알 수 없다. 과거의 상처가 아물지 않았기 때문이다. 정희는 결심한다. 이젠 나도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 시간은 흘렀지만 진정한 우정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다시 만난 친구들은 세월의 흔적을 지니고 있었다. 고등학교 동창회, 웃음소리가 가득한 분위기. 정희가 긴장한 표정으로 입구에 서 있다. 정희는 동창회에 들어서며 한때의 친구들을 만난다. 태수, 말순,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그녀를 반겨준다. 하지만 말순의 표정은 복잡하다. 정희와 말순 사이에는 오랜 앙금이 있다. 정희와 말순의 시선이 교차한다. 과거의 불화가 떠오른다. 정희야, 오랜만이네. 태수가 미소 짓는다. 정희는 그 미소를 보며 마음이 따뜻해진다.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서로의 삶을 이야기하며 웃음이 피어난다. 하지만 말순은 여전히 정희를 경계하고 있다. 정희는 태수와의 대화에서 과거의 행복한 순간들을 회상하며 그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느낀다. 하지만 말순과의 갈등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만든다. 과거는 때로 잊고 싶었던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 친구들 사이에 숨겨진 사건이 드러날 때 그들은 다시 한번 서로의 마음을 마주해야 한다. 동창회가 끝난 후 정희와 친구들이 모여 앉아 있다. 분위기가 무겁다. 정희는 친구들에게 과거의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한다. 1983년 우리 동네에서 일어난 사고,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이 변했어. 친구들은 서로의 시선을 교차하며 긴장감을 느낀다. 사고 당시의 상황이 재현된다. 친구들이 놀고 있는 모습, 그리고 그 순간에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난다. 정희는 그 사건이 친구들 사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야기한다. 누군가는 죄책감에 시달렸고 누군가는 고향을 떠났다. 친구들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려 애쓰지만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원망하고 있다.
그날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 우리는 왜 서로를 이렇게 아프게 했을까? 정희의 물음은 모두의 마음을 흔든다. 가족은 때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상처를 주기도 한다. 그러나 그 상처를 치유하는 것도 가족의 힘이다. 장면 전환. 정희의 집, 아들 민수가 들어온다. 표정이 어둡다. 민수는 엄마 정희에게 과거의 사건을 알고 충격을 받은 상태다. 엄마, 그 사건에 대해 왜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 정희는 아들의 질문에 당황한다. 그건 그때의 일이었으니까. 정희는 민수에게 과거의 아픔을 털어놓는다. 나는 그 사건으로 인해 많은 것을 잃었고 그 기억이 나를 괴롭혔어. 민수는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아프다. 엄마, 나도 당신을 이해하고 싶어. 말순의 집, 그녀는 시한부 판정을 받은 후 딸과의 화해를 원하고 있다. 말순은 딸과의 관계가 소원해진 것을 후회한다. 내가 너무 미안해, 딸아. 시간이 없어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다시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는다. 가족 간의 갈등 속에서 상처를 치유하려는 노력들이 시작된다. 과거의 진실은 때로 현재의 삶을 바꿔놓는다. 숨겨진 이야기가 드러나면서 친구들은 다시 한번 서로를 바라보게 된다. 정희와 태수가 한적한 카페에서 대화하고 있다. 두 사람은 긴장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본다. 태수는 정희에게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기 시작한다. 정희야, 그날 내가 한 행동이 너무나 후회스러워. 나는 너를 지키지 못했어. 정희는 태수의 고백을 듣고 가슴이 뭉클해진다. 태수, 그때의 일은 나에게도 큰 상처였어. 태수가 사건 당시 정희를 지키지 못했던 순간이 떠오른다. 친구들과의 갈등, 그리고 그로 인해 정희가 상처받는 모습. 태수는 정희에게 진실을 고백한다. 사실 그날 내가 너에게 전화를 했던 이유는 너를 위험에서 구하기 위해서였어. 정희는 그의 말에 충격을 받지만 동시에 그가 자신을 생각해왔다는 사실에 마음이 따뜻해진다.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잡고 과거의 아픔을 나눈다. 친구들이 모여 오래된 기록을 찾기 위해 함께 나선다. 그들은 과거의 진실을 찾기 위해 고향의 기억을 더듬는다. 정희와 친구들은 과거의 사건을 다시 조사하기로 결심한다. 그들은 오래된 사진을 찾아보며 잊고 있었던 기억들을 끄집어낸다. 그 과정에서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우정의 회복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는다. 숨겨진 진실이 드러날 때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다. 오랜 시간 동안 쌓인 감정이 폭발하며 새로운 갈등이 시작된다. 정희의 집, 친구들이 모여 과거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분위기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다. 정희는 친구들에게 과거의 진범이 드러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묻는다. 친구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민에 빠진다.
그때 정만수가 나타난다. 그는 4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친구다. 정만수는 긴장한 표정으로 친구들에게 다가온다. 그의 눈에는 고통이 담겨 있다. 나는 그 사건 이후로 외국에서 살았어. 그동안 너무 힘들었고, 이제 돌아와서 용서를 구하고 싶어. 친구들은 그의 말에 충격을 받는다. 너는 그 사건과 어떤 관계가 있던 거냐? 정희의 질문에 정만수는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한다. 정만수가 사건 당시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 정만수는 그날의 사건에 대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 내가 그날 너희를 지키지 못했어. 그게 내 인생의 가장 큰 후회야. 친구들은 그의 진심을 듣고 복잡한 감정이 교차한다. 친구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난다. 누가 잘못했는지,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지를 두고 의견이 나뉘기 시작한다. 우리가 서로를 원망하는 건 의미가 없어. 이제는 서로 용서해야 해. 정희가 말한다. 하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감정이 격해져 있다. 그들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려 하지만 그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는다. 잃은 것에 대한 슬픔은 깊지만 남은 것에 대한 희망이 더 큰 법이다. 상실의 아픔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지켜줄 수 있다. 말순의 장례식, 친구들이 모여 슬픔을 나누고 있다. 정희는 말순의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린다. 말순은 결국 세상을 떠났다. 친구들은 그녀의 마지막을 함께하며 오랜 세월의 오해를 풀고 서로를 위로한다. 정희는 말순의 사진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잃었어 라고 중얼거린다. 말순과의 추억이 떠오른다. 함께했던 행복한 순간들, 그리고 갈등 속에서의 아픔. 정희는 말순과의 관계를 돌아보며 그동안의 갈등이 얼마나 소중한 우정이었는지를 깨닫는다. 그녀는 친구들에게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서로를 원망하지 말자고 말한다. 장례식 후 친구들이 모여 서로의 손을 잡고 위로한다. 그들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한다. 정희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제2의 인생을 살기로 결심한다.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해 살아야 할 때야. 친구들은 그녀의 결심에 박수를 보내며 서로를 지지한다. 인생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우리는 언제나 다시 봄날처럼 시작할 수 있다. 정희의 한옥 찻집, 친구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정희는 찻집을 운영하며 웃음꽃을 피운다. 정희는 자신의 찻집을 시니어 커뮤니티 공간으로 개조하였다. 이제 그녀의 공간은 친구들과의 소중한 만남의 장소가 되었다. 친구들은 매주 이곳에서 만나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삶의 의미를 찾는다. 친구들이 함께 차를 마시며 웃고 있는 모습. 그들은 서로의 삶을 응원하고 지지한다. 정희는 친구들과 함께 과거의 아픔을 이야기하며 웃음을 나눈다. 인생은 끝나지 않았어.
아직도 우리에겐 봄날 같은 순간들이 남아있어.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다. 정희가 찻집에서 차를 우려내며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희망이 가득하다. 정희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녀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소중히 여긴다. 봄날의 따뜻한 햇살 아래 그들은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